썩은물리그 팔 강 하달 대 시로호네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부구문 또 신기하네.
음, 어, 썩은 물에선 처음 보이는 디티포죠?
그쵸?
근데 상당히 빨라요.
어,
어, 물론.
상위를, 하달 선수는 힐스네요. 물론 좀 도- 노선을 바꾸긴 했지만, 썩은 물에서 처음이죠, 둘 다.
저게 그, 아, 방금 에스티에스디를 만들었는데 조금은 아쉽게 만들었어요. 에스티에스디를. 그에 대한 대가가 좀 너무 컸고.
아,
하달 선수 저거 채울 때도 스핀이 됐던 거로 아는데 안 했네요. 계단 도네이트 각을 하려다가 말았고.
저 계단 제가 막,
아, 미스 화려하죠, 시로호네 선수가. 저래서 버티면 이기거든요, 저 선수 상대할 때는.
근데 블록 놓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시네요.
예, 엄청 빠릅니다.
스프린트가 삼십 초대로 알고 있어요.
네, 삼십 대 후, 삼십 초 후반이었나요?
예, 삼십 초대.
계속 썩은 물 경기를 보고 있었는데도 빠르다고 느끼는 거 보면은 그, 예, 다른 분들에 비해서도 좀 평균적으로 좀 속도가 빠른 게 아닌가.
정말 빠릅니다. 그래서 저 시로호네 선수 상대할 때 미스를 한 번 하면 죽었다고 생각하면 돼요.
아, 이건, 예. 그 반대도 성립이 되죠.
그쵸?
아, 이거 퍼펙트 클리어였는데 조금 아쉽네요.
저 선수가 저 리커버리가 좀 늦어요. 판단이 좀 아직 경험이 적어서.
아, 하, 하달 선수는 그걸 보고 디티 포와이드. 이러면 거의 확실하게 끝나겠죠? 미스가 없다면?
그쵸?
생각한 대로.
저게 사실 방금 받은 딜은 T-spin 더블 그냥 몇 번 맞은 딜이랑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데 왠지 포와이드 때문에 진 것 같은 느낌을 지울 수 없거든요.
음.
저러고 나면.
<laughs> 그렇죠.
아, 맞습니다.
아, 또 너무 빨리 하다 이런 미스가 자주 나죠.
예. 하달 선수는 그냥 무난하게 티에스디 정도로 잘 가고 있고.
이게 사실 최상위권 서브물 유저들이 속도를 더 못 내서 안 내는 경우도 있, 아니, 못 내서 안 내는 경우도 있지만 낼 수 있는데 안 내는 경우도 있어요. 저런 키십 때문에.
그쵸.
맞아요.
리스크가 너무 커서 살짝 늦추더라도 좀 미스를 덜 하는 편을 선호하기도 하는데,
그건 맞죠. 네.
하달 선수가 삼 대 일로 먼저 잡아가죠.
음, 디티포인데 하달 선수는 좀 소프트 드랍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일단 첫 공격이 좀 늦게 들어갔고.
자, 저거 딜 다 날라오면 꽤 아프거든요.
일단 피더블 한번 생각을 했어요.
아니, 저걸 왜, 아, 저걸 왜 안 열었...
그리고 레, 네, 끊겼어요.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일단 다 열립니다. 하달 선수는. 아, 근데 이니시는 조금 아쉽.
어? 어.
이 정도면 괜찮게 열고 있어요.
어, 이거 잘 열었어요. 잘 열었어요, 이거. 렌 이어집니다. 쭉쭉 이어집니다, 이거.
아, 이거 하달 선수 이거 다들 이거 열 수 있는데
팔 렌까지. 아.
저거, 아, 저거 사,
좀 셌어요.
저 넣었으면 살았는데.
저거 후퇴가 아니었으면 살았어요, 저거.
예.
그
예,
인정, 인정.
다음에 이어지는 랜이 좀 살 수 있는 랜이었어가지고
맞아요.
저게 뿌테가 아니었으면 살았는데, 뿌테여서 죽었다.
그렇죠. 아, 저거는 제트를
네. 아, 회전이 안 됐고.
양쪽 다 조금씩 실수가 있었죠?
저기는 그리고 지금 왼쪽이 <laughs> 야, 저거를 저 선택을 하네요. 어, 근데 빠르다.
어, 둘 다 미스가 있는 것 치고는 괜찮아요.
저렇게 넣을 거면 오랜 하고 넣는 게 나아.
이거는 픽스하면 안 되죠, 이거는 하달 선수.
아,
아, 근데 좀 늦었어요.
확실히 판단이 살짝 아쉬워도 압도적인 속도로 지금 찍어 누릅니다.
거의 좀 제트리스 봇 같은 느낌이거든요.
예, 저도 상대할 때 그 느낌을 많이 받거든요. 단지 이제 미스가 있는 제트리스 봇.
하다다
근데 어떻게 보면은 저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어요.
하달 선수의 장난이.
미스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냥 속도를 극대화시켜서.
예. 원래 미스가 결국 나중에 안 나면 또 나거든요. 아, 이거 하달 선수 미스가 두 번 연속 좀 나왔는데 크죠? 초반에 이점을 좀 못 살려요, 이렇게 되면.
자, 렌으로. 사 렌에서 끝났지만 진영이 다시 예뻐지죠.
아, 저렇게 뚫으면 아,
아, 이거를 삼 대 영으로 잡아갑니다.
팽팽하네요.
시로호네 선수가 빠르긴 해도 절대 못 이길 선수가 아니거든요.
네,
그쵸.
그쵸.
하달 선수가 조금만 더 집중을 하면은 아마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네,
미스 드랍이 좀 아쉬워요. 중간중간 지금까지. 실리티를 꽤 길게 하네요, 하달 선수가.
제트를 놔서 구멍을 좀 막은 게 좀 아쉽고
음, 이거는 테트리스를 만들고 싶었어요. 하달 선수. 근데 여의치 않으니까 그냥 트리플로 했고.
자, 렌으로.
이러면 신, 아, 버블을 만들어서 좀 마무리를 했죠.
야, 저거를 뽑, 나올 때까지 뽑네요. 저 높이에서.
속도가 빠르면 저런 게 문제예요.
저, 저런 게 되니까 좋죠, 사실.
엘로 이었으면은
롱렌까지.
음, 실은 저게 더 셌을까?
아,
괜찮았네.
어, 판단 많이 좋아졌네.
네. 아, 지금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진짜.
열렸죠?
이거 열, 열리고 절대 안 죽어요.
네.
저기서 미스를 안 하는 이상, 어, 살죠, 이거.
그리고 이거 하늘달팽이 선수도 렌이 좀 많이 나오는 그림이거든요.
네. 아, 이거 스로 했으면 하나 정도 더 할 수 있지 않았나 싶었는데.
야, 서로 팔만 점.
이건 참, 좀 장기전이죠?
어, 이것도 아쉽다.
아, 또 열었고, 아, 그리고 이쪽도 열었고.
저 그냥 제이로
아,
이거는 잘 이어질 것 같은데요. 트렁 렌이 아니더라도 진영이 예쁘죠? 어, 하달 선수가 잡아갑니다. 어, 둘이 팽팽해요.
꽤 길게 났어요.
사 대 삼, 사 대 사 현재.
음. 아, 하달 선수 디티 미스? 이러면 쓰리 스태킹으로 가야 되거든요. 디티가 이렇게 못 들어가면.
야,
칠 인 stacking 뭐 사실상 그렇게 좋다고 보긴 좀 힘든 게
아!
예.
T-spin을 만들 수 있는 형태를 그리기도 좀 힘들고 육삼 stacking이 유행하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네.
블럭을 놓을 때 그 최대 두 번밖에 누르지 않아도 돼서거든요.
네.
음, 확실히.
음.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그 일 칠이 안 좋은 이유 중 하나가 그것 때문에도 있어요. 그 왼쪽에나 오른쪽에 높, 그 일쪽을 높일 때 높이를 무조건 아이민을 써야 돼서 어지간해서 테트리스 딜 템포가 늦어져요.
음.
그럴 때마다.
맞아요.
확실히,
아, 여기서 그리고 여러분
아, 그랬구나.
이 선수들도 또 착각을 했습니다. 옷각이라고.
아,
<laughs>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다시 경기를 또 진행을 해서 다음 경기를 진행했다고 해요.
혹시 저거 삑사리가 났는데 착각한 척한 거 아닐까요?
자, 삑사리?
마지막에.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아니군요.
하, 하달 선수가 진 줄 알았다고 해요.
저거,
진 줄 알았다고.
아,
음.
하달 선수는 씨에스피 시작이고,
한쪽은 비티포.
어, 이거 좀 세게 보겠죠? 아, 근데 하달 선수도 잘 받아냈죠, 이 정도.
아, 이거.
어, 깎기는 잘 골랐어요, 지금. 하달 선수. 아! 렌으로 안 입고.
아, 저거, 저, 예. 저것도 근데 딜이 나쁘진 않았어요.
어, 딜 좋죠, 이것도. 확실히.
네. 네, 이, 이렇게 예쁘게 나오면 디티 스타트죠.
아.
와.
이게 저게 속도가 높으면 저게 문제거든요.
아하.
머릿속에서 다음 블록을 다 놓은 상태다 보니까 미스가 난데 그걸 몰라요, 손이. 손이 인식하기 전에 블록이 이미 다 들어가요. 그러니까 미스가 좀 거하게 납니다. 보통보다.
하달 선수도 강해줄이 올라왔는데 퍼클 쪽으로 했는데 이겼네요. <laughs> 역전이죠.
그쵸.
어, 하달 선수 좀 처음에 고민이 있었어요.
이거 자꾸 좀 혼자 죽는 느낌이 좀 없잖아 있어요.
네.
굳이 이렇게까지 삑사리가 날 거면 이 정도 속도로 할 필요가 없거든요, 게임을.
아, 저렇게 donating을 하면은 안 좋습니다. 막히거든요. 백브레이크 끊기고. 어, 그래도 이거 레니 삼 렙?
네, 하달 선수 좀 위험하죠? 아, 필드가 위험하다 싶었더니
아, 이거 미스가 진짜 좀 많이 났어요. 하달 선수.
또 점수 비슷해집니다, 다시. <laughs>
유행이 팽팽하군요.
비티포 대 디티포고.
와, 속도가
어, 저렇게 하는 거는, 네, 그냥 놓은 거죠. 처리가 애매해.
저거를 과연 커버할 수 있냐가.
필드가 너무 예뻐서
아, 근데 필드가 진짜 예쁘죠, 지금?
아, 그래도 하달 선수, 저거, 아, 난간으로 가, 아, 저기서 임피리얼 크로스.
또 두 방. 이거는 예, 하달 선수가 아마 응시가 안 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아쉬운 것 같고.
근데 사실상 테, 네.
네, 확실히 진짜 빨라요.
네. 그리고 사실상 테트 유저들이 미스, 응시를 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적어서 이게
네.
속도만 놓고 보면은 그 썩은 물 참여하신 분들 중에 제일 빠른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
네.
근데 저렇게 삑사리 날 거면은 좀 천천히 해도 되거든요, 사실.
문제는
이게 속도가 <laughs> 무시무시하다 보니까 지금 약간 머뭇거렸거든요.
그렇죠. 사실은. 네.
근데 끝났어요.
그래서 지금 사 경기가 끝이 났는데 이게 중간에 경기가 하나 더 있었다고 합니다.
음, 아, 돌아가기.
아,
그러니까 지금 이게 사 경기고 일, 이, 삼 경기 하고 아, 지금, 아, 아니구나. 경기가 더 있었던 게 아니네요. 그냥 진행이 다 된 거 같네요. 아, 진행이 다 된 거다. 진행이 다 된 건데 제가 점수를 하나 덜 셌나 봐요.
그럼 몇 대 몇인가요?
여기가 지금 육 대 팔이 아니라 육 대 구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사 경기 끝나고 오 경기고 여기서 이제 하달 선수가 한 번만 더 뺏기면 끝나는 상황인 겁니다.
아, 아직 안 끝났군요.
네네네. 그래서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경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특히, 아,
디티포가 실수가 났고,
저쪽은 더 겁-, 거하게 났거든요.
하달 선수, 와, 와, 잠깐, 저거 뭐예요?
<laughs> 아니, 저, 저게 문제예요. 속도가 엄청 빠른 대신에 <laughs>
어, 좀 끔찍한 걸 봤는데,
약간, 약간, 약간 좀 지나치게 빠른 경우, 예.
이제 몇 대 몇인가요?
칠 대 구입니다. 하달 선수가 칠이고요.
아, 칠 대 구.
삼십 초도 안 돼서 끝났어요. <laughs> 첫 경기가.
예, 순식간이죠, 그냥.
어, 이거 갑자기 좀 실수가 좀,
아, 미스 또 심하죠.
네, 시로네 선수가,
하달 선수가 그냥 차분하게만 하면 이기거든요, 이러면.
네. 아, 근데 대회 때 좀 긴장한다고 하네요, 본인. 본인 피셜로.
예.
아, 이거 하달 선수 예쁘죠?
어, 이거 티스피 만드는 건 조금 많이 아쉽고,
어?
아, 근데 이거, 아, 그럼 여기 트리플을?
끝난 거였는데? 아, 점수 올리려고 그랬는데.
아하.
하지만 여기서 티더블이면 끝나죠.
아, 근데 끝났죠, 이러면?
와, 자, 하달 선수 잡아갑니다. 따라옵니다, 지금. 팔 대 구예요. 또 십구 가 가나요, 이거?
네.
비티포로 시작을 했고,
네, 하달 선수는 티에스피예요.
<laughs> 근데
생각보다 하늘달팽이 선수가 지금 그 바운스 스태킹이 지금 잘 안 되고 있어요. 좀 실수를 많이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예.
아, 약간 긴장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저 미스.
저거 좀 크거든요.
예, 저걸 T로 메꾸려는 생각이거든요.
이번 거를 잡아와야 이제.
아, 왜 렌각 되게 잘 봤거든요, 이거.
아, 렌 좋아요. 이육렌 좋습니다.
우리가 방금.
이육렌은 좋았어요. 저 타이밍에.
이거는, 아, 숫자를 안 썼고, 렌을 여기서 멈췄어요.
실수가
지금 쌓아서 끝내버리고 싶다는 것 같은데 하달 선수는 끝낼 수 있나요?
어, 저렇게
어?
어, 렌, 렌 좀 이어지는데 뭐 죽을 정도는 아니고
막으면은, 네.
아, 이거 못 끝냈고 이러면은
이게 어쨌든 상대방이 블럭 넣는 그 소리가 들리면 조금 압박감이 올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거 렌이 좀 이뻐요. 방금 하달님이 하신 게.
자, 티더블. 하지만 오렌으로 버텼고, 아, 정말 치열합니다.
네, 이거 좀 길죠, 이번 경기가.
하달 선수 이번 것만 잡아오면은 구 대 구. 어? 잠깐, 디티, 여기서 디티포?
음, 이거 티디 어택이 되거든요. 근데 방금 T라 네, 나왔습니다.
티디 어택, 티디 어택. 뽑아왔어요, T. 아, 근데 상세.
처리, 이거 다음 거 처리가 애매해요.
문제는 저 남은 진영이 예쁘지가 않아요.
예.
아, 이거 킬제에서
이거는,
아, 저 한 개가 정말 거슬. 아, 여기 미스까지.
아, 이거 조금 많이 아픈데요.
예, 이거 티디가 아니라 티에스로 했으면 좀 블럭에 놓기가 쉬웠는데,
아, 여기도 아직, 아직, 아직 끝나진 않았어요. 열 수 있어요. 열 수 있어요.
예, 이거 합니다, 이 정도는. 아,
으아. 아, 아.
아, 이거 근데 아이가 없, 아이가 없어요. 아이가 없어.
아이가 없어서, 아이가 없는 것도 크고 저기서 마지막에 미스가 확정이라 저렇게 되면
예, 아, 저기 좀 크네요. 예. 아, 이렇게.
<laughs> 누가 먼저 죽기 내기 하나요 지금?
빨리 죽기도 이겼어요, 시로호네 선수.
아, 빨리 죽기 졌죠 이건. 아, 진, 아, 이긴 거구나 이제.
예, 이겼으니까 졌어요.
빨리 죽은 걸로. 아, 이렇게 해서 오늘 중계 마지막 경기 하달 선수 시로네 선수의 경기는 시로네 선수가 십 대 팔로 잡고 팔 강에 진출했습니다.